안녕하세요. 투비성형외과 조혜인 원장입니다. 여러분은 언제 노화가 시작됨을 느끼셨나요? 저는 30대 후반에서 40대로 넘어갈 때 노화의 진행을 가장 빠르게 느꼈던 것 같습니다. 40대가 되면 남들은 잘 모르더라도 거울을 보면 예전과는 약간 다른 나의 모습을 볼 수가 있는데요. 주로 많이 말씀하시는 증상들이 팽팽했던 눈밑이 점점 튀어나오기 시작한다거나 저녁 때가 되면 눈 위쪽은 오히려 꺼져 보인다고 말씀을 많이 하십니다. 또 눈꺼풀 피부가 처져서 눈뜨기가 점점 무겁다고 말씀하시는 경우도 있으시고, 그전에는 보이지 않던 이마나 미간, 눈가에 주름이 보이기 시작하기도 합니다. 얼굴에서는 전에는 보이지 않았던 팔자주름이나 입가주름, 또 이중턱 등이 나타나기도 하는데요. 다행히 40대는 아직 피부의 탄력이나 재생 능력이 좋은 편이기 때문에 간단한 시술이나 수술만으로도 많은 개선 효과를 느끼실 수 있겠습니다. 특히 수술을 하더라도 겉으로 보이는 흉터가 남지 않고 회복이 빠른 수술로 효과를 얻으실 수 있으신데요. 저를 포함한 40대 분들에게 필요한 수술을 정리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가장 많이 추천드리는 수술은 바로 눈밑지방재배치 수술입니다. 요즘 핫한 수술이라 이미 많은 분들이 잘 알고 계실 텐데요. 눈밑지방 재배치와 하안검 수술을 헷갈려 하시는 분들이 이제 종종 있기는 하십니다. 눈밑지방재배치 수술은 눈 안쪽에 결막을 절개해서 눈밑에 불룩한 지방 주머니를 정리해주는 수술입니다. 따라서 겉으로 보이는 흉터가 없고 회복 기간이 빠르기 때문에 직장생활이나 아이케어로 바쁘신 40대 분들에게 아주 적합한 수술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반면에 하안검 수술은 속눈썹 아랫부분을 따라서 절개를 해야 하고 또 피부를 잘라내야 되고 리프팅까지 같이 해야 되기 때문에 상태에 따라서는 40대에서도 하안검 수술이 필요하신 경우도 있지만 대부분 40대에서는 회복이 빠른 눈밑지방 재배치 수술로도 충분히 눈밑 개선이 가능하십니다. 두 번째는 매몰 쌍꺼풀입니다. 보통 매몰 쌍꺼풀 수술은 10대나 20대가 주로 하는 거 아니야? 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요. 40대에도 원래 속쌍꺼풀이 있거나 또 이전에 매몰 쌍꺼풀 수술을 했는데 라인이 점점 얇아져서 덮여서 라인이 좀 보이지 않게 되었다, 이런 경우에는 매몰 쌍꺼풀 수술로 재수술이 가능하십니다. 눈화장이 잘 안 보여서 아이라인을 점점 두껍게 그리게 돼요 라고 말씀하시는 경우가 많으신데요. 보통 기존 쌍꺼풀보다 라인을 낮춰야 할 때는 매몰 쌍꺼풀 수술 방법으로 잘 안 되는 경우도 있지만 라인을 높일 때에는 매몰법으로도 가능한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또 자연적으로 크고 예쁜 쌍꺼풀이 원래 있었는데 피부가 처지게 되면 라인이 좀 흐려지거나 뒤쪽 라인이 좀 짧아 보이는 경우도 있고요. 겹주름이 막 생기기 시작하는 분들도 있으십니다. 이런 경우에 원래 라인을 좀 보강해서 선명하고 또렷한 쌍꺼풀을 만들어줄 수 있는 방법이 바로 매몰 쌍꺼풀 수술입니다. 그 매몰 쌍꺼풀 수술은 작은 구멍을 내서 실을 통과시켜서 쌍꺼풀 라인을 만들어주는 방법이기 때문에 2, 3주 정도만 지나도 자연스러워지고 흉터도 거의 남지 않습니다. 단 피부가 두껍거나 늘어진 양이 많은 경우에는 절개가 필요할 수도 있으니 자세한 건 상담을 받아보실 것을 추천드리겠습니다. 세 번째는 실리프팅입니다. 40대가 되면 팔자주름이나 입가주름, 또 이중턱이 슬슬 나타나기 시작하는데요. 실리프팅은 바늘구멍으로 실을 삽입하기 때문에 절개선이 없고 또 붓기나 멍도 거의 생기지 않습니다. 특히 PDO 성분의 녹는 실을 사용하게 되면 실이 6개월에서 1년 정도 지나면 흡수돼서 없어지게 되고 실 주변의 콜라겐 생성과 피부 유착으로 인해서 리프팅이 유지가 되기 때문에 나중에 실이 남아서 발생할 수 있는 염증이나 감염 같은 합병증이 발생할 가능성이 적습니다. 또 요즘은 실의 두께나 모양에 따라서 다양한 실들이 나오기 때문에 팔자주름이나 이중턱 이렇게 원하는 부위에 따라서 또 다양한 시술이 가능합니다. 보통 유지기간은 1년에서 2년 정도로 안내를 드리고는 있지만 1년이나 2년 이후에 피부가 실리프팅 이전 상태로 다 떨어지는 것은 아니기 때문에 부족한 부분만 실을 보충하는 것이 가능합니다. 또한 실리프팅 후에도 레이저나 스킨 부스터 시술 등으로 피부의 탄력을 유지시켜주면 좀 더 효과의 지속기간을 늘릴 수 있겠습니다. 오늘은 40대 분들에게 추천드리는 비교적 간단하고 회복이 빠른 수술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직장생활이나 아이케어로 바쁜 40대 분들은 아무래도 회복이 오래 걸리는 수술을 선뜻 선택하기가 쉽지 않으실 겁니다. 그래서 짧은 휴가 기간이나 연휴 기간을 이용해서 흉터가 남지 않으면서도 회복이 빠른 비교적 간단한 수술로 좀 더 예뻐지고 젊음을 유지하는 40대가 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혹시라도 더 궁금한 점이 있으시면 댓글로 남겨주시면 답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